이간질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 첫째, 그들은 정보의 편집자입니다. 누군가의 말을 전달할 때 반드시 핵심 뉘앙스를 왜곡하거나 감정적인 부분만 부풀려 오해의 씨앗을 뿌리는 교묘함을 보입니다. 둘째, 그들은 관계의 중독자입니다. 남들이 서로 멀어지고 갈등하는 모습에서 이상한 만족감과 존재 이유를 찾으며 끊임없이 분열을 조장합니다. 셋째, 그들은 완벽한 이중생활자입니다. 한 사람 앞에서는 편인 척 공감하고 돌아서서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며 양쪽 모두의 신뢰를 훔치는 가면을 씁니다. 넷째, 그들은 갈등의 방관자입니다. 자신이 불을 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싸움이 커지면 나는 아무 상관없다는 듯 중립인 척 슬쩍 뒤로 빠져 책임을 회피합니다. 다섯째, 그들은 칭찬 속에 독을 숨깁니다. 겉으로는 당신을 치켜세우는 듯하지만 꼭 다른 사람과의 비교나 은근한 비아냥을 섞어 당신의 자존감을 서서히 깎아내립니다.